어쨌든 너무 행복하고 좋은 공연이었고요. 진심으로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네, 저희도 건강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방진의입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아침에 아, 어떤 얘기를 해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 갑자기 그 마지막 저희 런 돌고 했을 때 생각이 났어요. 연습실에서 저희가 이제 배우들 더블 뭐 트리플 배우들이 서로 이제 공연을 아니, 그 런을 보- 같이 보면서 같이 울고 막 웃었던 기억이 났어요. 그래서 아, 우리 팀은 정말 공연이 좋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네, 오늘 이렇게 또 멋진 공연 올려서 너무 행복하고, 그리고 지금도 지금 소대에 더블 배우들, 트리플 배우들이 같이 있어요. 그래서 같이 오늘 공연 너무 힘내서 했던 것도 너무 새로운 또, 예, 너무 기억으로, 추억으로 남을 것 같고, 어, 너무 행복했습니다. 각자 너무 다르게 빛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른 보석들 감사합니다. 너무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